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네, 조금 대기하셨다가.
조금 대기했다가 이수근 씨나 서장훈 씨 제가 온지 모르죠?
모르세요.
네. 네. 나 머리 혹시 너무 미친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가실게요.
뭐 소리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아니, 소리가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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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서.
안녕하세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앉아, 일단. 앉아, 일단.
안 지나서나 똑같아요.
우리가 아는 얼굴인데. 자, 일단 뭐 룰은 룰이니까. 이름?
김현영,
김현영. 몇 살?
55살.
60 밑은 다 반말이니까 그렇게 아시고, 현영이는 우리한테 반말하면 안 돼.
네, 알고 있어요. 네.
아, 우리만 반말하는 거야.
예, 예.
<laughs> 그래. 사실 우리 현영이는 우리 어릴 때
머리 최고지요. 유머일본 예.
특히 추억의 책가방에 우리 하령 형님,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이마령. 예, 예.
오달자.
현영 씨, 우리 결혼할 거예요. 마누라 자랑하는 팔불출 되는 건 싫다고.
아니, 나 우리 결혼해서 이게 무슨 일도 아니고.
전 귀엽고 깜찍한 오빠들의 닌자 거북이 현영이에요.
그 옆에 또. 예, 예. 예, 최고시거든요.
달자.
예.
아, 그게 진짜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고.
와, 선배님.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현영이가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했어요.
아, 그럼요.
활발하게 활동을 하다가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
예.
어디 가셨지? 왜 안 나오시지? 이런 생각을 다 했던 것 같아.
아, 이게 제가 왜냐면 우리 또 협회나 이쪽에서 행사나 모임 같은 거 이렇게 가면 선배님은 잘 뵙기가 조금 어려웠거든요.
네. 아, 제가 전에 사기 결혼을 당했었거든요. 전에 사기 결혼을 당했었거든요.
오, 처음 듣는 얘기.
그 센 얘기를.
네.
예.
그래갖고 그 이후로 남자를 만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사기꾼으로 보여요.
지금 그럼 혼자야?
네.
아이는?
아이도 없는데 인터넷에 제가 아들을 하나 키우고 있다고 그래갖고 이것저것 좀 정리를 하려고 나왔어요.
제가 심한 우울증을 겪었고 여러 가지로 그때 이후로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아.
그리고 누구랑 만나는 대인관계도 어렵고, 문제는 뭐냐면 제가 2년 전에 유서를 써놨어요.
왜?
죽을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냥 모든 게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안 떴으면 좋겠어요.
왜? 이유가 뭐야?
그냥 왠지 왜 이렇게 심한 우울감이 왔는지 모르겠는데 행사를 갔다가 온몸이 다 젖었어요. 그리고 운전하고 오는데 내가 이 일을 왜 하지? 내가 이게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지는 거예요. 여지껏 제가 즐거워했던 일이 다 싫어지는 거예요. 어머, 나 이제 죽겠구나. 너무 재미가 없구나, 사는 게.
어떻게 된 건지 좀 얘기를.
제가 원래 이제 기내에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그때는 제가 EBS 영어 방송을 할 때였어요. 근데 기내에 어떤 아주머니가 저한테 혼자냐고. 그래서 네, 저 혼자인데. 근데 아, 그럼 혹시 괜찮은 사람 있는데 선 한번 볼 생각 있냐고.
비행기에서요, 갑자기?
비행기에서 제 옆자리에. 그래서 와, 이게 하늘에서의 만남은 굉장히 특별한 인연이고 그거는 굉장히 인연이 좋게
와.
운명이다.
어.
운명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몇 살 때?
그게 38살 때.
38에.
마침 그 다음에 자갈치 축제가 있어서 일주일 후에 언니랑 같이 내려갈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겠다고. 근데 선보러 나오신 분이 수염을 막 기르고 저는 안 쳐다보고 언니랑 막 언니인 줄 알고, 언니가 저보다 이쁘거든요. 언니인 줄 알고 계속 얘기를 하고 제가 옆에서 물어보면 웬 꼬마애가 저렇게 질문을 하냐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제가 막 사인을 해주니까 아니 전에 무슨 일을 하셨는데 사인을 해요? 그 김현영이라는 사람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거기서부터가 사기였어요.
어.
그 당시에 제 얼굴을 몰랐던 사람이 없었던 게 제가 출연했던 프로그램이 70%, 60% 출연했기 때문에.
그치요, 예전에는 뭐. 그치요, 예전에는 뭐, 예.
아니, 그때가 몇 년도인데?
2006년도, 5년도.
2006년도면은 이제 뭐 유머 1번지 완전 전성시대는 좀 지냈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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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그때는 이제 개그 콘서트나 이런 게 있었을 때지.
근데 남편이 나이가 몇 살인데?
남편 8살 많았어요.
그러면 무조건 알아야 되는, 왜냐면
무조건 알지.
예.
우리는 무조건 아니까.
그럼.
저는 그래서 그거가 이것조차도 사기였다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나를 못 알아보는 것도 사기였고 그다음에 인간 김현영이를 너무 좋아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사귀고,
제가 또 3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셔갖고 남자를 되게 멀리했어요. 엄마가 남자 만나면 절대 안 된다고 그래서 아빠 같은 사람을 항상 원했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렇게 해줬어요. 제가 옷 같은 거 코디를 못하면 스카프라든지 이런 연출을 해주고 제가 애기 같다고 저를 애기라고 불렀고요. 예, 아빠가 다 알아서 하니까 애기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만나는 것보다 전화로 데이트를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요.
부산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네. 그래서 막 전자파를 장치할 정도로 전화 통화로 계속 데이트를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결혼할 때쯤이 됐는데 한 1년 동안
얼마나 연애를 했어? 1년 정도.
1년.
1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도 이제 되게 거대하게 했어요. 왜냐면 그 당시 제 인기가 좀 하락할 때여서 한국에서 하면 너무 초라할까 봐 태국 홍보대사여서 태국에서 푸켓에서 제가 지인들만 모아놓고 결혼을 했거든요.
아, 말씀 중에 죄송한데 태국 홍보대사는 어떻게 하다가?
제가 태국 가고 찾아서 해달라고 그랬어요. 제가 5년 동안 만난 남자친구가 태국에 있어갖고 태국을 50회 이상 왔다 갔다 했어요. 나만큼 태국을 많이 와본 사람이 없지 않느냐. 홍보대사 저 시켜줘야 된다. 그럼 내가 앞으로 태국에서 결혼을 하겠다.
그러시.
그래서 제 결혼식이 굉장히 이슈가 됐었어요. 카메라가 여러 대가 따라갔었고 12시간 코끼리가 막 다 해줬고 스님이 50명이 오고 이런 화려한 결혼식에 MC는 변우민 오빠가 봐줬고.
오, 예. 오, 예.
네. 그렇게 이제 잘 살을 줄 알았는데 저희 남편도 부산이고 집에 가봤더니 게스트하우스까지 만들어줄 정도로 굉장히 큰 집이었어요. 80평 정도로. 결혼하고 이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빨간 딱지가 막 붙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변우민 오빠가 집에 오기로 했는데 근데 그 빨간 딱지가 갑자기 막 붙으니까 너무 창피한 거예요. 결혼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지? 빨간 딱지가 붙었지?
왜? 이유는 뭐야?
아, 그러니까 3억을 형이 빌려갔는데 그게 3억을 한 달만 쓰면 된대요. 근데 나더러 지금 저거 3억이면 금방 해결된다고 그러는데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 3억을 안 해줄 수가 없었어요.
야, 그 당시에 또
예.
아, 그러니까 누가 3억을 빌려갔는데.
그 형이 형한테 빌린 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형이 딱지를 붙였으니까 형한테 3억을 빌려 다시 갚으면 저 딱지는 없어진다고.
형이 신고를 해서 붙인 거라고?
예, 예.
그걸 나라에서 해준다고? 형제가 하는 딱지를?
아, 그때만 해도 제가 되게 무지했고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와. 그러니까 작전인 거야.
아니, 나도 지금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하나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형제 간에 돈
다 사귄 거지 그러니까.
예.
거래인데 딱지를 왜 붙이냐고 도대체.
딱지를 붙였다. 그러니까 아예 모르셨던
예. 예.
하여튼 그래서 3억을 해줬어.
거지.
예, 그래서 3억을 해줬어요.
와.
그랬는데 제 돈으로 안 해줬고 여기저기 빌리고 갯돈 타고 뭐 이렇게 해서 한 달 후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돈이 그 한 달 후에 안 되더라고요.
안 되지.
그리고 제가 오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점점. 알고 봤더니 빚이 마이너스 20억이 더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0억이 더 되는 거예요. 집에 갔더니 전기도 끊기고 수도도 끊기고 그다음서부터는 점점 저를 못 오게 하고 미루고 그 돈도 안 갖고 그러다가 주말에 있으면 어색하니까 그냥 웬만하면 좀 안 내려왔으면 좋고 제 짐 같은 게 그 집에 별로 없고 그런 식으로 겉무늬만 부부지 우리는 막 그 정말 쇼윈도 부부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 전에도 한번 제가 임신을 했었는데 미국에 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미국 촬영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 출연료가 꽤 됐어요, 그게. 그랬더니 미국 갔다 와야지. 아기가 세상을 보면 얼마나 좋겠어. 미국을 아무나 가는 데도 아닌데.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유산이 되고 그 뒤로는 아기를 가질 수가 없었고 그 사이에 저희 어머님이 심장병에 걸려서 쓰러지신 거예요. 근데 병문안을 한 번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러다 내가 미쳐버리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을 보냈거든요. 어머니 돌아가실 때 그때도 자기네 그 부산에 있는 친구들 이렇게 몇 명 데리고 와갖고 하는데 너무 감정 없는 얼굴이 너무 힘들었고 네가 얼마나 잘못된 결혼을 했는지 엄마의 심장병도 내가 잘못된 결혼을 해서 저 심장이 벌렁벌렁하다 생긴 거고 딴 병들은 왜 선고란 게 있잖아요. 3개월이다 6개월이다. 심장병은 한 달 안에 돌아가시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그 뒤에 이혼을 했어 바로?
2년 만에 이제 이혼을 하자고 나왔는데 이혼을 이제 할 때 보니까 제가 또 네 번째 여자였던 거예요. 네 번째 여자였던 거예요.
네 번 결혼한 거는 저거를 호적을 좀 떼보면
아니 근데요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연애 중에 잠깐만요. 저 등기부 등본 좀 떼볼게요. 빚은 얼마나 있어?
아니지.
이렇게 못 하잖아요.
1년이란 시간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쓱 물어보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람한테 직접 못 물어보겠으면 좀 주변에라도.
네. 주변에를 인사를 안 시켰어요. 왜냐면 부모님은 치매를 해서 잠깐 뵙고 가족, 네, 상견례가 없었어요.
네.
다 거짓말이네.
근데 요즘 또 이제 누구를 가끔 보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남자가 다 사기꾼으로 보이는 거예요. 뭐 전에는 이제 변호사라고 그래서 만났어요. 그랬더니 자기 사무장이래. 아니 그래 변호사가 나오는 줄 알았더니 사무장이 나온 거예요. 보통 이제 여자들이 남자가 싫을 때 하는 게 있대요. 제가 좀 빚이 많아요. 이러면 헤어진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죄송해요. 제가 아직 빚이 많아요. 이랬어요. 얼마인데요? 그래서 한 1억 정도 돼요. 그랬더니 계좌번호 주세요. 지금 당장 붙여드릴게요. 이러는 거예요. 난 이 사람이 싫어서 얘기한 건데.
그 사람 마음에 들었나 보네.
네, 이 사람 마음에 들어요. 한 달.
일단 그래도 줘보죠 그랬어요, 선배님. 계좌번호.
아, 그렇게 하면 내가 큰 돈 벌어갖고 사기꾼 되겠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사실 55이면, 요즘 55이면 아직도 한창인 나이인데, 방법은 진짜 좋은 사람 만나야 되거든.
네.
좋은 사람 만나서 다시
근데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도 있어요. 좋은 사람이 그냥 개그맨 김현영에 대한 흥미지 진짜 날 좋아해 줄 사람이 있을까?
아니, 그거는 너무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게 세상에 아무리 나쁜 놈이 많아도 <laughs> 비율로 치면 선한 사람이 더 많아.
네. 음.
그리고 선한 사람 얘기는 안 나오잖아, 뉴스에.
음.
못 느끼고 있을 뿐이지.
나쁜 사람만 나오니까.
나쁜 놈만 나오니까 그런 거고, 또 하나 어릴 때부터 데뷔해서
예.
네.
계속 방송국에서만 지냈고 연예인들과 같이 생활하고 그러다 보니까 38의 현영이는 아직까지 아이 같았을 수 있어.
네.
그러나 이제 17년이 지났단 말이야. 지금은 겁낼 이유가 없는 게 본인을 믿어.
음.
본인이 그동안 경험하고 살아온 연륜이 이제 그렇게 아무한테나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을 거야.
네. 음.
절대로.
태어난 사주 자체가 늘 외로워요, 저희가. 예.
음.
그러니까 남이 평생 나한테 기댔지 내가 정작 기대해 본 적은 없거든요.
음. 네.
돌이켜 보면은.
맞아요.
가만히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다 보면 또 그게 고민이 되고 또 스트레스가 되고
맞아요.
네.
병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앞으로 좀 괴롭혔으면
네.
그러지 말고.
좋겠어요. 오히려 더 바쁘게 소통하고 이렇게 막 다니면서
맞아. 다니세요. 꼭 누구랑 같이 살고 이러라는 게 아니라 내 삶의 활력소가 돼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우리 미래죠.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오늘 집에 가면 꼭 유서 찢어버려요. 알았죠?
아, 무슨 뉴스 그런 거를 저걸 해요.
거기다 말고 희망록, 앞으로의 계획을 새롭게 한번 적어보세요.
아이, 절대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무슨 유서를 쓰세요, 유서를.
살아야 될 이유가 죽어야 될 이유보다 수천 가지가 더 많아요.
음.
앞으로 한 40년 더 살아야 돼, 40년.
막 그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자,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남자로 봐줘요? 뭘 봐줘요? 남자?
연애, 연애.
연애 다 들어가 있다 이번에. 연애, 앞으로의 일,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짠! 짠!
또 비행기네.
야, 야,
또 비행기네.
아니,
신혼여행.
아, 신혼여행이에요?
신혼여행 가는 거 아니야.
비행기 탈 일이 있다. 비행기 탈 좋은 일이 있을 거다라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훨훨 나르시길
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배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하고 나니까 이게 속이 시원하네요. 서장훈 씨는 진짜 막 점 보는 사람 같아요. 왠지 여기에서 이 기운을 받아서 내가 더 용기를 내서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살아요. 김현영.